이만한 요런 노란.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날이 엄청 따뜻해졌어요. 완전 봄날. 근데 아침 저녁으로는 추운데 낮에는 따뜻하고 하우스 안은 뜨겁고, 낮에 보니까 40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하우스 안에 심을 만한 것들을 이제 파종을 하려고 하는데, 저도 좋아하지만 집사람도 엄청 좋아해요. 만한 여름 과일, 그리고 요만한 노란 과일, 수박하고 참외를 파종을 하려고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종을 사서 한 4월 말 5월 초 이때 이제 밭에다가 심었는데, 올해는 씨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씨를 준비를 해서 씨를 싹을 틔워서 직접 모종을 키워서 밭에다가 올해는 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심었던 수박이 블랙망고수박, 겉은 까무잡잡하면서 속은 노란, 그러면서 아주 맛있는 블랙망고수박을 심었었고, 참외는 무슨 진황 꿀수 꿀참외인가? 그런 걸 심었는데 얘도 하우스에서 너무 맛있게 잘 자라서 올해는 두 개 다 이제 정성을 더 들여서 직접 키워서 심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씨를 싹을 틔웠어요. 2월 27일 날 이게 담아놨는데 3일 만에 싹이 다 나왔어. 이렇게.
오, 진짜 싹 나왔네?
얘는 참외예요, 참외.
응.
꿀참외. 싹이 참외가 더 빨리 나왔어. 얘는
어, 조금 나왔네.
수박.
응.
블랙망고수박. 씨의 크기하고 색깔하고 이렇게 좀 달라요. 작년에는 5포기를 그냥 이렇게 동네 묘목 파는데, 농약사 이래서 이렇게 모종을 파는 곳에는 블랙망고수박 모종이 없어요. 꼭 얘를 인터넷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갖고 샀었는데, 작년에 용케 얘를 샀습니다. 씨앗을. 그래서 이제 올해 정품 씨앗이에요. 정품. 먹고 나서 이렇게 저장해 놓은 씨앗이 아니고 정품 씨앗, 아시아 종묘에서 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은 비가림에 재배를 많이 하잖아요. 비를 많이 맞으면 이게 맛이 없으니까. 그래서 비가림에다가 둘 다 이제 비가림 기준으로 하면은 싹을 2월 말 3월 초에 파종을 해갖고, 봄밭의 정식은 3월 말 4월 초에 정식을 해요. 수박은.
그리고 참외는 3월 중순 이때 이제 파종을 하고 4월 중순에서 4월 말 이때 정식을 해요. 그래서 시기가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차이 나지만은 하우스에서 조금 따뜻하게 해주면은 충분히 보름 정도는 이렇게 잘 견디게 키우지 않을까 해서 동시에 싹을 틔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싹튼 애를 포트에다가 상토를 넣고 오늘 여기다가 이제 모종을 키울 거예요. 내가 후다닥 여기다가 상토를 넣겠습니다.
근데 블랙망고 수박하고 우리가 일반 수박하고 작년에 두 개 다 심어서 먹어봤잖아. 어느 쪽이 더 맛있어?
두 개 다 맛있었어, 솔직히. 내가 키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응.
이제 그 수박이 원래 속이 빨간 수박도 맛있는데 그거를 잘 못 키워서 이제 맛이 없는 거지. 거름도 맛있게 만들어주는 영양성분이 많은 거름도 주고 비를 많이 안 맞추고 이제 맛이 여물어 갈 때 수분을 끊고 막 이런 것들 하면 빨간 수박도 맛있게 잘 먹었잖아. 진짜 막 이만한 막 12kg짜리도 막 따고.
작년에는 유난히 잘 됐어, 다들 다.
작년에는 한 3년 수박 3회를 심은 지가 3년 차가 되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뭔가, 아, 이렇게 하니까 맛있다. 좀 찾아가고 방법을 찾아가고 키우는 방법도 좀 더 알아가고 하니까 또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
음.
근데 정확히 이거다라고는 방법을 얘기를 못 하겠지만은, 아, 이렇게 했으니까 맛있었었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제 어깨 넘어 그런 것들 알게 됐죠.
작년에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거 열기도 많이 열렸었잖아.
그치, 열기도 많이 해서 막 나눠줬지.
그래갖고 나눠줬는데 다들 맛있다고.
그리고
<laughs>
아니 막 이렇게 팔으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먹으려고 몇 개 심었는데 어떻게 그걸 또 팔아.
응,
그래서 이렇게 나눠 먹기도 하고 했었는데 올해는 블랙망고수박 씨를 <laughs> 이만큼
응. <laughs> 엄청 많이 심었어 지금. 막 튀었어.
얘가 한 대충 쉬어도 한 20개는 이렇게 싹을 틔워요.
와, 작년에 5개 했지?
얘를 그래서 이 씨앗을 200짜리를 200과리 씨를 200개짜리를 하나를 샀는데 다 하면은 이게 완전히 그냥 이게 농사가 돼버려서 이제 이렇게 20개만.
음,
이것도 이제 계획적인 게 지금 싹을 틔워서 3월 말 4월 초에 심고 그래서 이제 막 자라고 있어요.
음,
자라고 있을 때 한 4월 말, 한 4월 말 이때 다시 또 싹을 또 틔워.
음.
그래가지고 5월 중말 이때 또 심어.
두 번 심어서 먹게?
그래서 일찍 심은 거는 따가고 먹을 때 다시 심는 거지.
음, 음,
그래가지고 또 따먹게 두 번.
음.
올해 계획 목표에
그래, 한번 해보자.
가능하나 보자고요?
어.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9판에 이만큼은 참외, 이만큼은 수박. 이렇게 한 판에다가. 자, 이렇게 보면은 요 하얀 게 뿌리예요, 뿌리. 그래서 뿌리가 밑으로 가게. 여기 이제 씨 있는 부분에서 이파리가 나오는 거죠. 원래 그냥 이렇게 씨로 여기다가 이렇게 파종을 해도 되는데, 이렇게 뿌리를 내서 하면은 더 빨리 올라와요. 온도 습도를 맞춰 놓고 여기 싹을 틔워서 심으면은 요 파란색 씨 여기서 이제 이파리가 나오는 애를 더 빨리 밀고 올라와. 요거는 요런 애들보다 조금 더 많이 자랐어요. 요 노랗게 뿌리가 있고 요 노랗게 잎이 나오려고 벌써, 그죠?
그게 잎이야?
이제 여기서 이제 뿌리가 있고 땅으로 얘가 밀고 올라와서 초록색 껍데기하고 요게 이파리가 나와 이제. 그래서
어, 진짜 빨리 나온다, 얘네.
빨리 나오지. 그래서 참외 15개만 심어 놓으면은 대박이야, 대박.
다 못 먹어. 또 막 여기저기 또 나눠줘야 돼.
그냥 맛있기만 하면은 막 나눠주고 싶으라고.
근데 맛없으면은 또 주기가 좀 거시기 해.
욕먹어.
<laughs> 작년에 해봤으니까 올해도 맛있게 할 수 있겠지?
그럼. 그리고 키우는 것도 중요한데 이 따는 시기
음,
언제 따야 되냐, 그것도 되게 중요해.
작년에 터득했잖아.
터득했지. 그거는 심고 수확할 때 말씀을 드려야지 지금 얘기하면 안 돼.
잊어버려.
자, 여기까지는.
여기다가 나도 여기다가 경계.
수박은 이쪽에다 이렇게 심어서 싹이 틀 때마다 이렇게 심으면 돼. 그래요. 핀셋 같은 걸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꺼내, 그거를.
수박도 똑같아요. 수박도 여기 하얀 게 뿌리야. 그리고 여기 씨 부분에서 이제 이파리가 올라오지. 그래서 얘도 참외랑 똑같이 하얗게 된 뿌리를 밑으로 가게.
그거 뿌리 부러지면은 안 나지?
응.
조심해야겠네.
키워서 하면 모종 하나에 2,000원씩 받아. 일단은 10개가 싹 폈으니까 11개네?
음.
12개네?
그냥 다 심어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나는 거는 또 나라고.
그럴까?
어차피 보온해줄 거잖아. 어, 거기 넣었어.
이렇게 물을 흠뻑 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면 참외가 잘 자라는 거지. 이제 이렇게 이제 수박하고 참외 모종을 키워서 3월 말 4월 중순 이때까지 밭을 만들어 놓고 그때 시기에 맞춰 갖고 심으면 이만한 블랙망고수박, 요런 노란 꿀참외가 이제 주렁주렁 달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망고 수박을 뭐 대량으로 많이 한 거는 아니지만 올해가 3년 차예요. 블랙망고수박 재배 3년 차 경험. 5포기, 3포기 이렇게 키운. 그래서 3년째 이게 키우다 보니까 작년에도 이제 맛있게 키우는 거를 나름 이렇게 좀 이렇게 알아가게 됐어요. 그래서 올해도 엄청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 맛있게 키우는 방법도 중간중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씨는 준비를 못하더라도 모종을 사갖고 블랙망고를 심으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의 영상을 함께 해주시면 아마도 99.9% 맛있는 망고 수박을 드실 수 있을 겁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